그럼 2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강 내용은 이제 가명 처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가명 처리 절차 가이드라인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저희가 이 개정법은 8월 5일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8월 5일부터 시행이 됐는데 가이드라인은 9월 2일에 하나를 냈습니다. 개인정보 가명처리 절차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인데요. 어차피 개정법과 관련해서 이제 가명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업자들이 굉장히 많은 혼란에 빠졌었는데 이에 대해서 가이드를 주기 위해서 만든 규정입니다. 개인정보 가명 처리 방법 그리고 가명정보의 안전한 관리에 관한 기준을 제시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지금 플로우를 말씀을 드리면 사전 준비를 제일 먼저 해야 됩니다. 사업자가 이제 준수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사업자 입장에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업자가 사전 준비를 할 때 목적 평가, 스스로 목적을 평가해서 목적을 기재해서 제출을 해야 되고 필요 서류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다음 가명 처리를 할 것이고 이때 가명 처리 수준 설계는 사업자가 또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적정성 검토를 받게 되는데요. 이거는 내부에서 시행하기도 하고 외부에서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사후관리입니다. 그리고 요런 순서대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다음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전 준비 단계에 사업자가 해야 될 일입니다. 가명정보 활용 목적을 명확하게 그리고 구체화해서 필요한 서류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제3자 제공과 같은 경우에는 미리 사전에 계약 체결 관련된 서류를 또 마련을 해 두셔야 되고요. 이때 가명처리 목적을 아주 구체적으로 규정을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주 애매한 그런 목적들이 있죠. 신제품 개발, 또는 과학적 연구 수행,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가명 처리를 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어떤 어떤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의 성능 개선을 위해서 개인별 어떤 특성에 대한 설문조사를 토대로 개인별 특성과 성능 요인의 연관성에 대한 과학적 연구. 좀 과도하긴 하지만 이 정도로 세부적으로 써야 된다는 게 지금 가이드라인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아주 포괄적으로 애매하게 썼다가는 가명정보 처리 자체를 잘못한 것으로 평가될 위험이 있게 됩니다. 항목별 위험도를 바탕으로 좀 네. 항목별 위험도를 바탕으로 해서 가명 처리를 한 경우에도 특이 정보를 통해서 개인정보를 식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에 공개된 정보와의 결합 가능성을 고려해서 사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 예를 들면 무엇인가 가명 처리를 해서 뭐 무슨 호텔, A 호텔, 몇 호실 이럴 수 있잖아요. 뭐 좀 높게 할까요? 2530호 이럴 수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뭐 그 호텔에서 제일 비싼 방이어서 딱 하나였다, 한 개였다. 근데 어떤 사람이 SNS에서 인스타 같은 데서 그 방 사진을 딱 올려놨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 호텔에 대해서 뭐 A 호텔 2530호 뭐 얼마짜리 방, 뭐 예를 들면 50만, 뭐 150만 원짜리 방이었다고 하면 그 사람이 난 150만 원짜리 방에서 묵었다면서 사진을 올렸을 수도 있겠죠, SNS에. 근데 가명 처리를 했어도 누구의 A라는 사람의 이름, A라는 사람이 이렇게 했다고 할 때 A라는 사람은 가명 처리했지만 나중에 이렇게 결합되면 개인 식별 정보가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명 처리할 때는 이제 사전에 좀 전략적으로 이런 공개된 정보들 없나, 공개된 정보와 결합 가능성 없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전 준비는 목적을 특정하는 걸로 이제 마쳤고 필요 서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가 하실 일은 가명 처리 부분입니다. 그럼 가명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 요거에 대해서는 사업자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우선은 개인정보를 최소한을 해야 된다. 이거는 필요 없으면 삭제하라는 겁니다. 필요 없는 건 삭제하거나 익명화를 해서 뭐 되게 긴 암호화 코드를 만들어서 하는 경우들을 보셨죠. 그렇게 하라는 것이고, 아주 필요한 경우에만 가명 처리를 해서 남겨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수준은 결국 목적과 연관성이 있겠죠. 내가 무슨 목적으로 이 데이터를 분석하느냐, 왜 가명 처리를 해야 되느냐에 따라서 남겨둘 정보와 지울 수 있는 정보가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해지게 됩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지역별 전월세 금액을 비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때 어떤 식으로 가명을 해야 될까요? 이때는 뭐 A동 몇 번지, 뭐 123길 이런 정보가 있다면 이것까지는 필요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거는 필요 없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삭제를 해야 된다는 게 지금 개인정보 처리와 관련 가명정보 처리 가이드라인의 내용인 것입니다. 가명 처리는 그러면 수준을 설계하고 개인정보까지는 가명 처리가 끝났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자체적으로 검토를 하는 겁니다. 적정성 검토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내가 그럼 적정하게 가명 처리를 했는지 살펴보고 만약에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오면 추가 가명 처리를 해야 됩니다. 가명 처리 수준을 평가하고 재식별 가능성에 대해서 검토를 하는데요. 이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이 적정성 검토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건 아직 없습니다. 다만 내부적으로는 이 위험을 평가할 수가 있고 뭐 매뉴얼 같은 걸 통해서 평가할 수 있겠죠. 근데 매뉴얼이 만들기 어렵겠죠. 재식별 가능성 검토하는데 적정한지 모르겠다. 그렇다면 외부 평가단을 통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외부 평가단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게 현재 가이드라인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검토는 어떤 내용을 검토하냐면 가명처리 결과물을 통해서 목적물을 달성할 수 있는지를 검토를 하고 그러면 재식별 위험은 없는지, 사실은 저는 요게 더 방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목적 달성 여부는 사업자 입장에서 중요한 거고 규제당국 입장에선 재식별 위험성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개인의 입장에서도 이 부분이 중요할 겁니다. 이 부분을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만약에 재식별 가능성과 관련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죠. 국회의원과 같이 특정 지역에 몇 명만 존재하는 직업이다. 그럼 지역구 하나만 가지고도 개인이 식별될 수 있을 겁니다. 뭐 굉장히 지역구가 적은 지역들이 있죠. 전라남도나 뭐 이런 데 지역구 숫자가 훨씬 확연하게 적은데, 그런데 국회의원 명단이 있으면 뭐 대부분 특정이 가능하겠죠. 특히 뭐 또 우리나라는 지역마다 정당 분포도가 좀 다르니까 어느 지역에 무슨 정당 국회의원이다 하면 개인이 특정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아무리 이름을 지웠어도 개인이 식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재식별 가능성이 있다라고 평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적절하게 처리가 안 됐다, 또는 처리는 제대로 됐는데 목적을 달성 못하겠다, 그러면 다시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수행하게 되면 다시 앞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가명처리 수준을 설계를 하고 개인정보 가명 처리를 하고 다시 또 여기 적정성 검토로 넘어오게 됩니다. 평가를 다시 해서 추가 가명 처리를 하고 다시 목적과 목적 달성 여부까지 판단을 해서 가능하다라고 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적정성 검토 결과 적합하다고 판단됐으면 가명정보를 처리를 할 수가 있고 재식별 위험이 없는지를 그럼에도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시시각각으로 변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사후적으로 그 개인정보가 노출될 이벤트는 계속해서 발생될 수가 있죠. 가명 처리된 거는 고정되어 있는 하나의 정보지만 그 이후에 변수들이 계속해서 변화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재식별 위험성이 계속 발생될 수 있고 그걸 주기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게 가명정보 처리자의 의무입니다. 이 가명정보 처리자는 가명정보를 잘 끝냈으면 이제 관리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데 관리 의무를 부담하면서 나중에 가명정보 처리를 개인을 알아보기 위한 목적으로 수행해서는 안 됩니다. 이때는 굉장히 무거운 형사처벌 조항도 있기 때문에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게 이 부분인데 처리 과정에서 개인 식별 가능성이 증가하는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안전성 확보 조치 의무를 이행을 해야 되죠. 가명 처리가 되었다고 해서 저희가 흔히 말하는 물리적 그리고 논리적 관리 조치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그 부분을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안전성 확보 조치 기준의 고시 내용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접근 권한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접근 통제를 해야 되는 건데요. 접근 통제는 뭐 내부에서 매뉴얼 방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접속 기록 보관하고 점검을 하고 악성 프로그램을 방지를 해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적인 부분이고, 관리적인 통제, 내부 관리 계획을 수립을 하고 주기적으로 교육을 해야 됩니다. 물리적으로는 출입 통제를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해야 안전한 관리를 했다라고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가이드라인에 나온 사례인데요. 그거를 조금 살펴보면서 실제 가명 처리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원래 정보라고 하시면 여기 이제 데이터들이 다 그대로 나와 있죠. 소유자명, 연락처, 주택 구분. 그러니까 이게 다 개인정보겠죠.
근데 여기서 알고 싶은 건 지금 지역별로 이런 전세, 보증금, 월세 등 이 수준이 어떻게 되느냐, 그 월세 수입의 수준을 판단하고 싶어서 지금 가명처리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여기서 우리가 볼 때 필요한 정보가 뭔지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선 신청서를 제출할 때 뭘 해야 된다 그랬었죠? 처음에 목적을 설정해야 되죠. 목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임대료, 지역별 임대료 차이에 대한 연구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신청서를 작성해야 되죠. 신청서 작성하고 필요 서류를 구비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해야 하는 작업은 가명처리였죠. 가명처리. 1번이 신청서 작성, 2번이 가명처리. 가명처리는 가명처리, 가명 설계부터 해야 되죠. 어떤 걸 어떤 식으로 가명처리할 것이냐. 그럼 여기서 필요한 정보는 지금 지역별이랬잖아요. 지역별 임대료를 알기 위해서는 얘는 필요하겠죠. 그리고 임대료 수준을 알려면 얘도 필요할 겁니다. 자, 근데 필요 없는 정보는 우리가 뒤로 가면 아시겠지만 익명화를 하든지 삭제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대상을 선정했죠. 대상은 이렇게 좁혀졌습니다. 소유자 연락처, 주택구분, 시도, 시군구, 읍면동, 지번, 전세, 보증금, 월세, 면적까지 이제 남았죠. 아, 목적 여기 한 번 더 보시고요. 자, 그럼 위험도를 평가해야 되는 거예요. 이 과정은 뭐냐면 이 과정이 가명처리 과정인데요. 가명처리 과정에서 우리가 할 일이 위험도 평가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처리 환경은 뭐냐? 지번을 통해서 등기부 열람을 했을 때 특정 개인이 식별될 것 같다. 이거 너무 세부적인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거는 삭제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건 임대료 소득이니까 전세 보증금 월세 부분은 삭제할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너무 특정되면 야, 이런 정보는 전세가 좀 이게 1,000원 단위거든요. 그러면 8,125만 원이다. 이런 전세 보증금이 나오면 특정되겠죠, 개인이. 이런 건 이제 우리가 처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처리를 어떤 방식으로 할지는 여기 써있는 라운딩 방식으로 하게 됩니다. 라운딩이라는 건 이제 뭉뚱그린다는 거고요. 반올림을 할 수도 있고 올림을 할 수도 있고 버림을 할 수도 있겠죠.
요거는 개인 식별 정보이기 때문에 노출돼서는 안 되는 정보입니다. 이거는 암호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제 가명 처리가 됐어요. 자, 우리가 처음에 원칙대로 봤던 대로 가이드라인 내용대로 암호화를 했습니다. 이 정보는 지역 정보이기 때문에 분류를 위해서 필요하겠죠. 요거는 임대료 시세를 파악하려면 필요해야 되는데 라운딩을 거쳐서 조금 특정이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가명 처리입니다. 자, 여기까지니까 가명 처리가 되면 이제 활용을 하면 되는데 이게 끝났으면 활용을 하면 되고 내부 평가를 하실 수 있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생각을 했을 때 1차적으로 이제 여기까지 여기는 이제 라운딩을 안 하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식별 정보까지만 나왔다. 식별 정보는 암호화 했는데 얘는 그대로 뒀다. 얘를 그대로 뒀다면 이거는 적정성 평가에서 통과되지 못하겠죠. 그러면 다시 가명 처리 단계로 돌아와서 얘를 라운딩 해야 된다. 그래서 실제 가명 처리가 제대로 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하라는 게 가이드라인의 내용입니다. 자, 이건 아까 봤던 조문이고요. 요 반출과 관련해서 그러면 개인정보 처리자가 그래서 결합을 수행했고, 여기서부터 하면 요거는 가명정보는 결합을 할 때 전문기관이 수행을 해야 됩니다. 아무나 결합을 할 수가 없고 가명 처리는 사업자가 하지만 그 처리된 가명정보의 결합은 전문기관이 수행을 하고 이 전문기관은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지정을 합니다. 지금 금융위원회가 지정한 기관이 금융보안원하고 신용보안원 두 군데죠. 그리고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 가명정보와 이런 정보를 처리한 뒤에 외부로 반출하기 위해서 전문기관 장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데이터 결합기관의 승인까지 받아야 반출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결합은 신청과 관련해서 아까 반출 및 고시에 이 세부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저희가 아까 가이드라인에서 본 거는 아주 개괄적인 내용들이었고 가명 처리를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사업자들한테 지침을 주기 위한 내용이었었죠. 이건 이제 조문화돼서 어떤 신청서를 만들어야 되냐를 구체적으로 쓴 겁니다. 이 내용들은 실제 신청을 하시려는 사업자들이 있으시면 결합 신청을 이런 방식으로 하는구나 보시면 되는데, 사업자 등록과 법인 등기부 등본, 가명정보, 대상이 되는 정보가 무엇이냐. 나는 결합 대상은 이런 이런 정보를 결합하고 싶다 라는 거를 쓰셔야 되고, 결합 목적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쓰셔야 됩니다. 반출 정보의 안전조치 계획에 대해서도 이제 쓰셔야 되는 것이고, 이제 이것도 뒤에서 보게 될 텐데, 결합 신청자와 결합 전문기관이 무엇을 협의하느냐, 가명정보의 결합 일정과 절차에 대해서 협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합을 원하는 사업자가 신청을 하는 거죠. 신청을. 어디에? 전문기관에. 결합을 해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고, 전문기관은 평가를 해야 되겠죠. 신청을 받아줄지 말지. 그러려면 이런 부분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안전조치계획, 목적, 가명정보 서류, 그 다음에 일정은 논의를 하고 절차도 논의를 해야 됩니다. 뒤에서 보시겠지만 이때 결합키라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 부분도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청자가 결합키를 송부하고 그 위에 이건 어떻게 하죠? 결합키 관리기관에 결합키를 보내고 그 다음에 그 외에 결합을 하려는 정보는 전문기관에 송부를 해야 합니다. 결합 신청자는 결합에 필요한 일련번호를 포함해서 결합키 관리기관과 전문기관에게 각각 송부를 해야 됩니다. 그 키 관리기관은 여기서 결합키를 제공받게 되면 결합키와 연계된 정보를 생성을 해서 전문기관에게 바로 제공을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결합키 관리기관은 어디냐면 키사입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이고요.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결합키를 관리하면서 그때 결합키 연계 정보를 새롭게 만들어서 다시 전문기관에 제공을 하면 이때 또 결합률까지도 확인을 해서 결합 신청자에게 정보를 제공을 해줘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합 전문기관은 이 정보를 제공받아서 가명정보 결합이 끝났다고 한다면 지체 없이 파기를 해야 됩니다. 이 전문기관은 국가에서 지정한 기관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금융보안원 같은 기관입니다. 여기 구체적으로 시행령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그리고 결합 전문기관은 반출심사위원회를 구성을 합니다. 이때. 그리고 반출 승인을 할 수 있는데 결합 목적과 반출 정보가 관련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반출을 시키고 싶은 정보가 관련성이 없으면 반출이 승인이 안 됩니다. 그리고 개인을 알아볼 수가 없어야 되고 안전조치 계획이 미리 사전에 제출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결합 절차의 사전 준비와 결합 신청, 결합키 생성, 정보 송신 추가 처리 이런 사후 관리를 모두 할 수 있다는 걸 증명을 하는 서류를 함께 제출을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가명 처리 시에 금지 의무가 하나 있습니다. 그 가명 정보를 처리하는 처리자가 특정한 개인을 알아보기 위한 목적으로 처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가명화된 정보가 있었는데 나중에 또 개인을 알아볼 수 있도록 또다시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개인이 나타나게 되고 개인이 나타나게 되면 이미 이 개인정보와 관련해서 동의 없이 활용할 수 있게 되는 예외가 적용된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침해가 발생될 소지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규제를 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엄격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거는 이제 고의성 없는 이 항은 고의가 없을 때 처리하는 과정에서 개인을 알아볼 수 있게 됐을 때는 바로 회수 파기 중지하라는 거고, 만약에 고의로 가명정보 처리를 했을 때는 아이고 이때는 여기에 해당하게 됩니다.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그래서 이 개인을 알아보기 위한 목적으로 가명정보 처리를 할 때는 이런 벌칙형을 부과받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잘 주의를 해두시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규정을 통해서 잠깐 봤던 가명정보 결합과 반출 절차에 대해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가명정보 가이드라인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이 흐름도로 보시면 조금 더 쉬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규정에 나왔던 내용 반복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결합 반출은 전문기관만 할 수 있습니다. 그 가명정보를 만드는 건 사업자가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결합 반출은 신청해서 전문기관 통해서 해야 됩니다. 금융위에서 지정한 전문기관은 금융보안원과 신용정보원 두 개의 기관입니다. 현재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아직 지정을 안 했고 과기정통부도 지정을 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결합키 관리기관은 한국인터넷진흥원입니다. 자, 그림을 조금 살펴볼게요. 그 결합 신청자 A가 있고 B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 A와 B는 자기들이 갖고 있는 각각의 정보를 결합하고 싶어 합니다. 결합 정보에는 결합키와 일련번호가 부여가 되고요. 요거는 각 사업자가 하는 것입니다. 결합키라는 거를 키관리기관에 보내게 됩니다. 각 정보를 연결시켜주는 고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요. 그럼 그 연계 정보가 전문기관에 전달이 되고 전문기관에서 A가 갖고 있는 정보와 B라는 정보를 합쳐서 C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추가 처리는 익명화 처리나 가명정보 처리를 한 다음에 반출 심사를 거쳐서 적정일 때 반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를 거치게 됩니다. 신청자는 사전 준비와 결합 신청을 하게 되고, 두 번째로 결합키 생성과 정보 송신, 그 다음에 추가 처리하고 반출 요청. 사업자가 반출 요청하면 반출심의위원회를 통해서 반출을 하고 사후 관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2강은 여기까지 마치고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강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